카모아에서 WE호텔 제주호텔을 다녀왔습니다. WE호텔은 서귀포 천백로에 위치해 있고 중문과 다소 떨어진 곳에 단독으로 위치하고 있는데요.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호텔 초입에서도 자연과 가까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주공항으로부터는 약 한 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렌트카를 타고 천백도로를 따라 내려왔는데 양옆으로 펼쳐지는 삼나무 숲을 즐기며 눈이 즐거운 드라이브였습니다. 눈이 많이 오는 겨울에는 통제할 수도 있으니 천백도로가 아닌 다른 경로로 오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가격은 일 박 이십만 원대로 오 성급일 뿐만 아니라 이마스 유럽 환경경영 인증을 받은 곳인데요. 호텔 자체 웰니스 프로그램이 강점으로 휴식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주차장은 호텔 입구에 일 주차장, 호텔 진입로에 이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 주차장의 경우 일 주차장보다 좀 더 넓은 편이며 이 주차장에서 호텔 입구까지는 걸어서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웅장한 계단이 맞이해주는데요. 양옆으로 에스컬레이터가 있어 계단이 불편하신 분들도 편하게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넓은 로비가 나오는데요. 바로 좌측에 프런트 데스크가 있습니다. 체크인은 세 시, 체크아웃은 열한 시입니다. 프런트 데스크를 마주보는 곳에서 한라의료재단의 병원이 있는데요. 헬스장도 이 안에 있어요. 어디 나갈 필요 없이 호텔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네요. 그 옆으로는 객실로 이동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 그리고 아잘리아 라운지가 있습니다. 아잘리아는 들어서자마자 넓은 통창과 더불어 높은 층고로 웅장한 느낌을 주는데요. 객실층에서도 라운지를 아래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라운지에서는 음료와 빵, 맥주, 칵테일을 즐길 수 있어요. 프런트 데스크 좌측으로는 레스토랑인 다채가 있습니다. 브라운톤의 인테리어가 세련된 느낌을 주는데요. 조식, 저녁을 운영 중이며 조식은 뷔페로 제공됩니다. 이제 룸으로 올라가 볼까요? 슈페리어 트윈룸은 더블 베드 하나, 싱글 베드 하나로 총 세 명이서 이용 가능한데요. 전망은 산 전망과 저 멀리 바다가 보이는 먼바다 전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룸은 전체적으로 우드톤이라 편안함을 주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과 간단한 용무를 볼 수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물과 음료가 있는데 음료는 따로 구매해야 합니다. 물론 위쪽에 있는 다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문 옆에 공간을 열면 가볍게 아우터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가운과 슬리퍼도 여기서 찾을 수 있어요. 화장실은 비데와 샤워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위에는 어메니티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 외로 더블 침대 두 개인 superior family twin room과 더블 베드 하나가 있는 deluxe double room, 좀 더 쾌적하게 이용 가능한 스위트룸으로 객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영장은 실내와 야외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실내에는 유아풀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아이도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야외 수영장에는 인공폭포와 더불어 자쿠지가 있어 따뜻한 물에 몸을 녹일 수도 있어요. 위 호텔에 머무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웰니스 프로그램인데요. 총 네 가지 종류로 크리스탈 싱잉볼은 조명, 컬러, 사운드를 이용한 명상 힐링 테라피인데요. singing bowl을 두드리거나 마찰시켜 소리, 파동을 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잠시 들어보실까요?
일 층 웰니스 센터에서는 아쿠아 무브먼트와 아쿠아 카밍을 즐길 수 있는데요. 미네랄 성분이 함유된 천연 화산 암반수 물을 이용한 수중 운동과 명상을 진행합니다. 돔의 원형과 조명으로 더욱 분위기가 느껴지는 곳인 것 같아요. 마지막은 숲 체험 클래스입니다. 아름다운 숲을 해설을 들으며 걷는 아웃도어 프로그램인데요. 규모가 꽤 크고 운이 좋다면 노루도 볼 수 있습니다. 귀여우니 잠시 보고 가시죠. 해당 호텔은 카모아 앱 내 호텔모아에서 예약 가능합니다. 현재 칠월 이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프로모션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